제 같은 것이 왔다. 제 왔다. 제가 진짜 싫어하는 게 뭐냐면, 저희 주문할게요.
네.
홍게 무한리필 하나 하고요.
네네. 네네.
소주 하나랑 맥주 하나.
소주 어떤 걸 드릴까요? 맥주나?
진로요.
진로랑
진로랑 뭐 맥주는 테라 부탁드려요.
테라로.
네. 감사합니다. 아, 좋다. 이게 또 술안주네. 아, 자, 한번 먹어볼까? 배가 너무 고픈데 이걸로 배 채우면 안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주인님들 짠! 뱃살튀김이네. 아, 뜨거워. 요즘에 이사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돈 나갈 일이 너무 많아서 10,000원짜리 안주에다가 막 이렇게 그냥 대충 먹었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월급날입니다. <laughs> 그래서 월급 겸 해가지고 여기 저번에 한번 왔었던 곳이에요. 너무 괜찮아서 다시 왔어요. 월급 받으면 가야지 해가지고. 그래도 무한리필이라 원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1인당 37,000원인데 내가 오늘 37,000원 이상을 허리띠 딱 풀고, 그래서 고무밴드 챙겨왔어. 고무밴드. 개오기 전에 물배 차면 안 되는데 이거 술배랑. 요거는 뭐지? 가자미? 맞나? 가자미라고 해야 되나? <laughs> 나 이런 거 되게 잘 바르는 것 같아. 이건 또 못 참지. 이거는 마셔야지. 맛있다. 오, 오, 이거 어떻게. <laughs> 와.
다리 같은 경우는 여기 마디 있잖아요. 다리 같은 경우는 여기 직각으로 자르시고 이렇게 마디 한번 자르시면 여기 보시면 쏙 나오시거든요.
네. 우와. 우와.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다음에 집게 앞부분 살짝 칼집 주신 다음에 깎아주시면
우와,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쏙 나오시거든요.
우와. 나 이건 처음 봤어.
네,
어떻게 이렇게 한 방에 나오지?
배를 따고 여셔서 여기 가운데 장이에요. 이걸 이제 찍어 드시거나 이렇게 긁어서 모아주시면 이걸 이제 볶음밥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 아.
네, 초록색.
아, 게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아, 진짜 월급날은 진짜 행복한 날이야. 너무 행복해. 카드값 나가는 거 모르겠다. 나는 몰라. 와, 이거 진짜 이게 예술이다, 이게. 미쳤어. 너무 맛있어. 여기를 자르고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이거였어. 이거였어. 나 이제 신세계를 알았어. 원래 홍게가 좀 약간 대게보다 조금 짜잖아요. 하나도 안 짜. 한번 이게 쪽 했는데 빠졌어. 좋아, 좋아, 좋아. 원래 제가 먹던 방식은 어떻게 먹었냐면 요렇게 그냥 요렇게 깠어요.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나 왜냐면 쭉 나왔거든. <laughs> 야, 배운 대로 하니까 좋네. 지난 영상에 이야기했죠. 사장님이나 직원분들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평탄한다고. 이걸 먹어줘야지. 아, 근데 지금 먹는데 정신 팔려가지고 술을 우리 지혜님들 짠. 이런 거. 그냥 제 입으로 들어갈게요. <laughs> 죄송해요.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살들이 많네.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이거 먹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이거? 나 이 식감이 너무 좋아. 그리고 맛있어.
싹둑! 싹둑! 술주하가 육식주의잖아요. 근데 갑각류를 진짜 좋아해요. 특히 홍게 이런 대게, 뭐 킹크랩 이런 쪽은 너무 비싸서 못 먹겠고, 그러니까 홍게 이런 쪽을 좋아하는 게, 대게는 좀 단맛이 있잖아요. 근데 홍게는 좀 약간 짭조름한, 전 짠맛을 좋아하나 봐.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어허. 아. 좋았어. 이거 도전. 오케이. <gasps> 나 이거 몰랐어. 너무 맛있어. 일단 다리를 내가 다 먹을게요. 실하죠? 엄청 실해. 오케이. 오, 요렇게. 예, 이제 제 스타일대로 먹어볼게요. 아, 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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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다가 말았다. 오다가 말았어. 살짝만 커팅을 해. 살짝만. 이렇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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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온다, 나온다. 안 나오네. 우호. 들렸어요? 지가 먹던 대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야, 이게 연장을 쓸 필요가 없어, 나는. 와. 주인님들 짠. 그만큼 살이 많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막혀서. 가자, 가자. 우와! 됐다.
<coughs> 이렇게 안 나올 때 연장 쓰는 거예요. 이렇게 연장 주시거든요. 연장을 주면 이렇게 밀어 넣으면 돼. 좋았어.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시키는 대로, 요거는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셔야 돼요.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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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와, 짠. 맛있겠다 이거. 요건 좀 짜다. 그래도 술안주로 짠. 아유. 그리고 이거를 매 먹는다. 매 먹는다. 매 먹는다는 뜻 알아? 이게 매 먹는다. 매 먹는다. 아, 깨끗하게 깔끔하게 먹는다. 매. 여기 이게 방법이 있어. 그냥 여기 보면 여기가 진짜 맛있는 이 주둥이 부분이 맛있는 거거든. 그렇지. 네, 여기가 홍게만 있는 게 아니라 대게랑 킹크랩도 있어요. 솔직하게 저는 질보다 조금 양쪽이라 조금 더 성장해서 돈 좀 벌면 킹크랩 먹어보고 싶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는 그냥 홍게로 만족하겠습니다. 쫙! 짜자잔. 김치에다가 얹어서 먹으려고 내가 자연스러웠지? 짠!
아, 너무 좋다. 사람이 돈을 버는 이유가 먹고 살라고. 근데 일하면서 먹지도 못하고 막 일만 막 미친 듯이 하잖아요. 나 그럼 너무 짜증나. 먹고 살라고 열심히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폭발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시간이 되게 길어요. 그 중간 짬 내가지고 밥 먹는 게 한 20분밖에 안 돼. 그래서 라면이나 컵밥만 먹어. 그러면서 살짝 현타가 와요. 아, 나 왜 이렇게 돈 벌고 있지? 제가 돈 버는 이유는 맛있는 거 먹고 바람 쐬러 가고 그냥 진짜 잘 먹으려고. 먹는 것만 잘 먹어도 되잖아. 제가 갑자기 말이 없어져도 이해해 주세요. 먹는데 집중하느라고 지금 너무 맛있어. 다리 먹다가 이제 게딱지도 먹어주는 거야. 그냥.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게딱지 소주. 오, 향 되게 좋다. 소주에서 게향이 나요. 괜찮은데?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오. 엄마. 짠. 사장님, 저희 리필 한 번만요.
리필해드릴까요?
네네네. 자, 리필 오기 전에 사연 읽기 한번 하고 갈게요. 이제 이번 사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공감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채택을 하게 됐어요. 한번 듣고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주하님. 주하님이 고민거리나 궁금한 거 있으면 사연 보내달라 해서 보내드립니다. 다른 게 아니고 회사에 골치 아픈 사람이 하나 있어서요. 타 지역에서 저희 회사로 왔는데 백을 써서 온 낙하산인데 저희 회사는 지금 TO가 꽉 차 있습니다. 굳이 사람이 필요 없는데 꾸역꾸역 들어온 거예요. 그럼 곱게라도 있던지 자기 경력 많다고 얼마나 거들먹거리면서 뺀질뺀질 일도 안 하고 또 뭔 일을 하나 맡으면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고 자기가 똥 싸놓은 일들은 후배들이 다 뒤치다꺼리해서 해결하고 그리고 진짜 꼴불견인 게 얼굴에 철판을 얼마나 깐 건지 본인이 잘못하고 실수한 건데 무조건 자기는 아니다 발뺌부터 합니다. 그리고 멀쩡한 다른 사람 핑계대고 무조건 책임 회피, 책임 전가, 입만 열면 거짓말해. 또 근거 없는 자기 자랑은 주절주절 말도 많아요. 또 다른 새로운 종자를 발견해서 미치고 팔짝 뛰겠네요. 제가 직접 적격도 당하고 하도 피가 솟은 상황이 자주 일어납니다. 부디 주하님에게 도움을 요청드리려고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연을 읽는 동안 새 거가 와버렸어. 일단 그래도 저는 할 거 해야 되니까 사연을 한번 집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주혜님이 운이 없네. 상사복, 직장 동료복, 뭐 후임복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제 같은 것이 왔다. 제 왔다. 그러니까 제가 진짜 싫어하는 게 뭐냐면 학연, 지연, 혈연. 그래가지고 기존에 잘하는 사람 이는 거. 지는 잘난 것도 하나도 없으면서 이거는 안 당해본 사람은 몰라요. 저는 한번 당해봤거든. 저는 근데 이런 얘기는 해드리고 싶어요. 직장 상사의 낙하산이라는 이분은 진짜 외로울 것 같다는 게 뭐냐면, 내가 낙하산이잖아? 그러면 적어도 내가 그 무리에 잘 지내려면 밑에 분들이랑도 되게 잘 지내고 싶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실수한 게 있으면 빨리 수긍을 하고 미안하다 이야기를 하고, 왜냐면 이직을 한 거잖아. 피해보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그런 인간적인 감정이 없는 같은 사람들한테는 감정 낭비하지 마세요, 사연자님. 그냥 아, 있는 둥 없는 둥, 아, 이 사람이 만약 나를 갈고 그러면 아, 아유 누가 걔가 짖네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 낙하산이 막 내 거 프로젝트 뺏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때는 큰 소리 치세요. 제가 한 거잖아요. 한번 개알이 타야 돼, 그런 거는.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못났을까? 이해가 안 가네. 지 능력이 안 되면 그냥 나가던가. 하여튼 저는 그렇습니다. 낙하산을 이길 방법은 없어. 그냥 우리 그냥 일반 사람들이 내가 좀 덜 스트레스 받으려면 없는 사람 취급해야 돼요. 그냥 투명인간 취급해야 돼요. 제가 공감은 해드릴 수 있지만 해결책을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치킨 한 마리 쏘겠습니다. 대신 같이 혼술하면서 짠! 그렇게 마무리할게요. 대신 욕은 시원하게, 눈치도 없는 놈의 새끼. 이게 최선이에요. <laughs> 대신 저는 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짠! 아, 그리고 사연자님이 저한테 응원 메시지를 주셨어요. 마지막에. 자, 20만, 30만, 50만, 100만 가자! 그래서 짠! 아, 좋다. 아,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시간만 충분하면 한 20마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와, 이거 새로 시작한 느낌이라 되게 좋네. 엄청 좋네. 이게 뭐예요?
소인데 여기 밑에를 치시고.
우와, 대박! 오케이. 와, 약간 슬러시 같다. 시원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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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아까 사장님 시킨 대로 해야지. 이렇게 해서, 오케이.
아니, 분명히 약간 사연 읽기 할 때까지는 되게 기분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죄송해요, 사연자님. 제가 벨도 없이 이렇게 또 맛있게 먹는다, 내가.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촬영보다 약간 사심 채우기다, 이거는. 짠!
한번 더.
감사합니다. 아, 아니, 이쪽이 아니다. 요렇게다. 좋다. 이거 무조건 먹어야지. 게를 먹을 때는 무조건 먹어야 돼. 자, 가자. 먹고, 다시. 이게 끝판왕이네. 이건 무조건 먹어봐야 돼. 냄새가 지금 벌써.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갑각류 중에서 게는 진짜 최고봉, 최고봉. 우와.
우리 촬영자님 이제 또 집을 가야 돼요. 제가 너무 오랫동안 먹어가지고 저는 남아서 그냥 열심히 먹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연자님, 신경 쓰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은 그것도 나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걔가 짖는구나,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그거 아니면 내가 나가야 되는데, 네가 나갈래 내가 나갈래. 근데 내가 나갈 순 없잖아요. 그리고 낙하산도 안 나갈 거란 말이지. 그러면은 좀 약간 정신 건강을 위해서 걔가 짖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조금이나마. 그리고 앞으로 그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저한테 사연을 종종 남겨주세요. 잘 지내고 계시는지 그 낙하산 분이, 아니면 잘렸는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도 오래 못 간다? 주혜님들 그 이메일로 사연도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로도 사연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고 같이 썩내드리고 공감해드리고, 당첨되신 분들에게는 치킨 한 마리 챙겨드릴 테니까 사연 많이 부탁드려요. 안녕.